캠핑을 더욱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 MIGA 인조 토끼털 극세사 전기담요를 소개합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인조 토끼털 소재는 피부에 닿는 순간 포근한 감촉을 선사하며 극세사로 제작되어 뛰어난 보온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지퍼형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USB 휴대용 전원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차박이나 야외 캠핑에서도 걱정 없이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 활용이 가능해 침대는 물론 차량 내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운 날씨에도 따뜻한 휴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휴대가 간편한 이 전기담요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